우리 지구와는 다른 곳에도 생명체가 살까요? 이 답을 알 수 없지만 우리 지구가 이 우주에서 전보다 작은 행성이라는 점은 다른 생명체가 살 수도 있다는 상상을 하게 해줍니다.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에 한 바퀴씩 빙글빙글 돌지만 태양을 돌고 있는 것은 지구뿐만이 아닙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모든 천체, 그리고 그 태양을 중심을 하고 있는 모든 우주에 있는 것들을 합쳐서 우리는 태양계라고 부르게 됩니다. 오늘은 이 태양계를 지구와 함께 돌고 있는 여러 가지 행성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계의 행성들을 보면 태양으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수금지화, 목토, 천해 이렇게 외우는 여덟 개의 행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지구를 제외한 나머지 행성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태양과 가장 가까운 행성인 수성입니다. 수성은 여러분들 조금 큰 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태양은 여덟 개의 행성 중에 가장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단단하기도 합니다. 수성에는 대기와 물이 없으니 생명이 살기는 어렵고 태양과 가까우니까 낮에는 엄청 뜨거운데 이 뜨거운 열을 보존해줄 대기가 없기 때문에 밤에는 또 엄청 춥습니다. 즉 이 말은 일교차가 크다라고 표현을 하죠. 수성에는 이렇게 운석 구덩이가 많은데 이 모습이 마치 달과 비슷하다 하여서 수성을 조금 큰 달이다 보시면 됩니다. 수성 다음에는 뜨거운 감자라 부를 수 있는 금성이 있습니다. 마치 정말 뜨거운 감자처럼 생겼습니다. 금성에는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가 있는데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기압을 가지고 있고 이 이산화탄소의 온실 효과 때문에 엄청나게 높은 온도를 가지고 있죠. 얼마나 높냐면 여덟 개의 행성 중 가장 뜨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금성이 뜨거운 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성은 평균 온도가 사백칠십 도에 달하고 있습니다. 표면에는 화산 활동이나 이렇게 용암이 흐른 흔적들이 발견되고 있는데 이 죽음의 행성은 지구에서 보면 또 매우 반짝거리는 행성 중 하나라고 합니다. 금성 다음은 지구인데 그 지구 다음에 있는 행성이 화성입니다. 지구 다음으로 유명한 행성이니까 붉은 스타 정도로 아시면 됩니다. 지구 절반 정도의 크기를 가진 화성에는 남극과 북극에 흰색 극관이 있습니다. 자, 여기 극에 보면 흰색으로 보이십니까? 이 흰색 극관이라 불리는 곳은 물과 이산화탄소가 얼어서 만들어지는 장소입니다.
이 극관은 신기하게도 여름엔 작아지고 겨울엔 커지는데 화성에 마치 지구처럼 계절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성엔 아쉽게는 대기가 거의 없고 그 없는 대기 중 대부분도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어 인간이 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화성이 붉게 보이는 이유는 화성 표면은 산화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산화철은 우리가 알고 있는 녹슨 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녹슨 철에 의해서 붉게 보이는 것이죠. 화성에는 과거에 물이 흘렀던 흔적이나 지하에 얼음이 있었다는 사실로부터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예로부터 많이 제시되고 있죠. 화성 다음에 있는 목성은 거대한 풍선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여덟 개의 행성 중에 가장 큰 크기를 차지하고 있는 목성은 대부분 수소와 헬륨이라는 기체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성은 하나의 공기 덩어리라 보시면 되죠. 목성의 표면을 보면 이렇게 줄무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곳 여기 가운데 커다란 갈색 점이 보이십니까? 이 갈색 점이 바로 대적반이라고 부르는데 이 대적반은 대기의 소용돌이입니다. 이 소용돌이는 지구 크기보다 큰 엄청난 크기의 소용돌이죠. 목성은 엄청난 크기만큼 그 주변에 많은 수의 위성과 그리고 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성이라 하면 우리 지구로 치면 달 같은 녀석들을 말하죠. 목성은 그 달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눈엔 잘 보이지 않지만 목성 주변을 둘러싼 고리가 얇게 형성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목성의 극쪽에는 이렇게 오로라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목성 다음으로 거대한 토성은 아름다운 고리 덕분에 유명한 행성입니다. 토성의 고리는 얼음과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멀리서 봤을 때는 아름다운 고리이지만 그냥 이것은 얼음과 암석이 모여 있는 것이죠. 토성 역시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진 공기 덩어리이고 목성처럼 줄무늬가 나타나고 많은 수의 위성이 있다는 것은 마치 목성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이 토성이 가진 위성 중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행-, 위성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타이탄이라는 위성입니다. 토성 다음에 있는 행성은 천왕성입니다. 천왕성은 누워서 돌고 있는 행성으로 아시면 되는데, 천왕성은 일단 헬륨과 메테인 때문에 약간 청록빛을 띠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인 자전축이 누워 있다는 것입니다. 자, 돌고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돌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 행성은 이렇게 가로로 돌지만 천왕성은 특이하게 이렇게 세로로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자전축을 그리면 이렇게 자전축은 가로가 되겠죠. 이 자전축을 기준으로 천왕성이 돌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목성과 마찬가지로 고리와 많은 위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태양계 행성 중 가장 멀리 있는 해왕성은 멀리 있는 얼음 행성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기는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푸른 빛을 띠고 있는 행성이죠. 표면에 보면 목성처럼 이렇게 하나의 점 같은 것이 나 있는데 이 점을 우리는 검은 점이라고 해서 대흑점이라고 합니다. 목성의 대적반처럼 해왕성의 대흑점도 대기의 소용돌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해왕성 역시 고리와 많은 위성이 존재하고 있는 것도 역시 목성이랑 비슷한 점이죠.